네, 오늘은 미스틱 블루를 예, 포장하는 걸 배우겠습니다. 미스틱 블루는 예, 드라이 소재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포장 그 자체로 말리기 위해서 오늘 한번 예, 제가 다발을 잡아서 그 자체로 말리기 쉽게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그쵸? 처음에는 병렬로 일자로 이렇게 잡죠. 예, 풍성하게 이렇게, 자, 그래서 한번 예, 돌려서 이렇게, 그쵸? 꽉 눌러주시고 여기 잡을 때 공간이 없어야겠죠? 예, 해서 또 돌려서 예, 여기서 고정을 해주시고, 예, 여기 아래는 가지런히 잘라주시는데 굳이 여기를 뭐 짧게 자르진 마세요. 이렇게 가지런히 잘라주시고, 예, 여기도 지저분한 거 있으면 한번 잘라주시고, 포장 편리상 여기 중간에 한 번 더 묶겠는데 아래는 굳이 묶지 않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묶어서 돌려주시고, 예, 이렇게 했습니다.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두꺼운 크라프트지가 있어요. 예, 이 크라프트지를 저희가 사용하고 오피피 필름지를 사용하는데, 먼저 자, 여기 오피피 필름지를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삐뚤게 잘라져 있네요. 한번 똑바로 삐뚤게, 네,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이 포장지가 위에가 넉넉해야 되니까 예, 미스틱 블루를 한번 대주신 후에, 그쵸? 한 바퀴를 살짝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예, 여유분이 조금 있게 예, 한 이분의 일 정도 조금 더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예, 오피피 필름지를 이렇게 잘라놓고, 오늘은 뭐 포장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네, 잘라놓으셔서 여기다 옆에다가 두시고, 예, 그 다음에 크라프트지를 쓸 거예요. 크라프트지는 예, 우리가 요 두께에 따라서 좀 틀리겠죠? 오늘은 예, 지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여기가 두 번 정도 감기게 예, 잘라주세요. 예, 크라프트지를 예, 요게 화병이 될 거예요, 선생님들. 그래서 우리가 세워서, 예, 선물도 드리지만 세워서 그대로 말릴 겁니다. 그래서 요 핑크색이 너무 진해서 제가 플로드지 투를 여기다가 한 번 더 감아서 색상을 낼 거예요. 근데 더 잘 세우기 위해서는 여기 아래 부분을 한번, 예, 접어주세요. 튼튼하게. 이렇게, 그쵸? 예, 똑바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플로드지를, 예, 한 번 더 자르는데, 예, 얘보단 조금 더 넉넉하게 자르세요. 잘라서 보겠습니다. 딱 안 보이게, 그쵸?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예, 감을게요. 여기서 동그랗게 감는데 이렇게 해서 얘를 감습니다. 예, 그래서 아래로 탁 탁 탁 치시면, 예, 클라프지가 아래로 내려오고 여기를 테이프로 제가 고정을 하겠습니다. 네, 테이프로 하셔서 먼저 여기 아래 부분을 고정을 해야겠죠. 예, 이렇게 하셔서, 예, 안쪽에다가 하나 넣어주시고, 그쵸? 이렇게 안쪽에다가 이렇게 고정. 그리고 또 위에 부분에도 하나 더 넣어주셔야겠죠? 여기서 테이프. 예. 그래서 원통이 되게, 예. 원통 포장이죠? 예. 이렇게 해서 또 여기서 이렇게 원통 포장. 예. 여기서 하나 더, 예. 잘라서, 예, 끝에도 당연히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들이 포장을 편리하게 하시려면, 예, 이렇게 해서 또 원통 포장, 그죠? 이렇게 해서 얘를 세워서 우리가, 예, 쓸 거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옆에 두시고, 음, 그다음에 자, 이제 요, 얘를 이제 포장을 할 거예요. 근데 옆에 두신 걸 먼저 여기다가 넣으셔서 하셔도 되고, 제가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얘를 넣으시고, 예, 중심을 잘 맞춰야겠죠? 여기다 놓으시고 이제 선생님들이 여기서 잡으셔야 되는데 여기를 너무 꽉 잡으시면 안 되고, 예, 원통 포장을 할 때는, 예, 제가 볼륨감을 넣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요 사이즈가 조금 길어서 제가 조금 자를게요. 요 부분에서. 예. 예. 예, 너무 좀 길면, 예, 불안해 보여서 제가 좀 잘랐습니다. 그래서 다시 넣도록 할게요. 요 안에 아래가 벌어지니까 오히려 훨씬 더 무게감을 잘 줄 수가 있죠. 근데 사실 요렇게 해서도 꽃병이 되겠어요. 그쵸? 여기서 잡은 다음에 자, 얘를 쑥 놓고 여기서 양손으로 요렇게 잡아서 여기만, 네, 어차피 여기는 포장에 들어가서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넣어서 여기를 좀 펼쳐주셔도 돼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그쵸? 네, 원통이 되게 하셔서, 네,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삐뚤어진 부분도, 네, 손으로 살짝 넣어서 얘가 방방하게 하는 게 포인트겠죠? 네, 이렇게 그래서 빵빵하게 여기를 어떻게 해요? 있는 힘을 다해서 꽉, 예, 와이어로 묶어주시면 되겠어요. 예, 크라프트지가 두꺼우면은 이럴 때는, 예, 막끈을 사용하셔서 묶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꽉 해서, 예, 최대한 움직여지지 않게, 예, 뭐 지철사를 한 번 더 묶으셔도 되고, 위에, 예, 만나는 부분에서 붙이고 그 다음에 안으로 넘겨주면 훨씬 더 튼튼하겠죠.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그렇죠? 이렇게. 아까 저희가 훨씬 더 넉넉하게 잘랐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요 안에 들어가게, 예, 이렇게 하셔서, 예, 좀 넉넉하죠? 그리고, 예, 테이프 붙인 부분이 뒤로 갈 수 있게 하셔서, 예, 안 보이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도 좀 넉넉하게 놔주시고 아래 부분도 좀 넉넉하게, 예, 이렇게 하셔서 저는 필름지 포장을 할게요. 이렇게 둔 상태에서 이게 지금 꽃병이니까 완전히 쓰러지지도 않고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죠. 역시 얘 포장할 때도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양손에서 이렇게 모으듯이 중간 지점, 그쵸? 요 중간 지점에서 모으듯이 위로 이렇게 잡아서 올려야겠죠? 이렇게, 예, 이렇게, 그쵸? 이렇게 잡아서, 예, 아래 부분이 널찍하게 되게, 예, 이렇게 되게, 그쵸? 얘도 이렇게 넓게 되게 해서, 예, 얘를 펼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쵸? 그런 다음에 꽉 묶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조금 구겨져서, 예, 그 다음에, 예, 여기 지철사로, 예, 단단하게, 예, 고정을 하시면 되겠어요. 예, 이쪽에서 꽉 잡고, 자, 공간 없이 잡아준 다음에, 예, 돌려주는 거죠. 돌려주신 후에 자르시고 옆에 보내시고 여기를 예쁘게, 그쵸? 찌그러진 부분 없게 이렇게 해서, 예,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간단하게 옆에다가 양 날개, 작은 날개 하나씩만 두면, 예, 포장이 끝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예, 플로더지 투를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른 상태에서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양쪽에다 그냥 대주시기만 하면 돼요. 항상 위에가 클 필요 없이 여기서 아래에서 받쳐주듯이 중간, 포장지 중간 지점에서 이렇게 하나 가시고, 그쵸? 이렇게 위에는 요 가운데만 잡으셔야겠죠? 옆에 잡으면 구겨지기 때문에, 예, 이렇게 잡혀주시기 가고, 또 한쪽도 이쪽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잡혀주시듯이, 그쵸? 이렇게 해서, 예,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 그러면은, 예, 뒤에까지 이 종이가 다 가고 앞에는 벌어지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그 다음에 리본만 달아주면 되겠습니다.